펜타킬 올라프. 펜타킬 올라프는 조금 아쉽지 않나. 네, 피바라기 나오면 사자. 피바라기 나오면 사고, 갑주 나와도 살만하려나? 이러면 사야지. 어, 딱 피바 거결 각이네요. 변속, 고정된 지원, 모루. 모루를 벗고 거결을 바로 만든다? 아니면 고정된 지원으로 훗날을 도모한다. 하나, 둘, 셋, 모루. 모루로 템을 만들어 볼까요? 아, 안 나왔어. 피바하고 연운을 좀 해놓을까? 이번 판도 펜타킬 할 것 같은데? 거결 안 나온 거 아쉽다. 이번 판은 레벨업을 하지 말고 돈을 쫙 모았다가 가자. 전판이랑 전전판에는 레벨업을 쳐가지고 돈이 조금 없었는데 이번 레벨업 치지 말고 돈 모아서 사 다시 이에 한번 쳐보는 걸 목표로 하죠. 음, 요렇게가 좋으려나? 여기 디스코만 안 만나면 되는데. <laughs> 디스코 안 만나기 게임이거든요. 디스코 너무 세. 이러면은 열혈팬 하나 가고 오늘 또 모으죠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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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, 여기는 카타 벌써 네 장이나 있네. 할 수 있나? 할 수 있나? 아, 개 아까워. 어결이 있었다면. 어결 아니면 쇼진 이쪽으로 하죠. 안 되면은 장갑? 장갑에서 정손? 이러면 정손 먼저? 또 안 되네. 그냥 거결하죠. 거결하고, 음, 좋아. 진 거 아쉽지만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돈 쫙 모아서 펜타킬 야무지게 한번 해봅시다. 여기는 세날 것 같네. 내셔의 복원? 야, 뭐야. 하지만 고를 수 없죠. 이것도 진 것 같은데. 나미를 저 못 이기지 않나? 야, 일성 나미로 그냥 야무지게. 어, 근데? 어, 나하르가 뒤로 침투를 했는데? 이, 이겼잖아, 이러면. 야, 이거 연승 끄는 거 좋은데? 색깔에 찍어, 빨리! 아, 다행이다. 나이스. 일단 연승 끄는 거 좋았고, 어, 레벨업도 안 해서 돈도 잘 모였고, 자, 천천히 갑시다. 아, 진짜 레벨업 하면 안 되나? 레벨업을 했는데 연승을 못하면은 그냥 바로 리롤각을, 리롤각을 보는 게 맞나? 돈이 너무 없긴 해. 아, 돈. 이러면 적투. 적투의 정손.
멈추고 이 좋냐?
적토의 정손 바로 하죠. 적토의 정손하고 적토 카서스 주고 정손 이제 아칼리나 비에고 주면 되겠죠. 여기에는 아마 하트스틸 할 것 같고. 갑주. 나르가 이성이라 든든하다. 와, 다 싫어. 메탈마니아. 그래? 이렇게 하면 오펜타긴 한데. 케일 저거 쓰다가 갈죠? 오케이. 이러면은 육 레벨 쳐도 오십 원 딱 킵하면서. 아, 아까 거 안 졌으면은 지금 칠 연승인데 진짜 아깝네. 어? 나르 잘 나오는데? 나르 나오면 하나만 있으면? 나르 삼성? <laughs> 템도 괜찮은데? 근데 연승하고 있으니까 굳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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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굳이에요. 굳이, 굳이. 아, 근데 리롤 진짜 많다. 며칠 사이에 그냥 판이 아예 리롤판으로 바뀌었는데. 템은 카서스템, 그리고 아칼리, 아니면 방템, 음, 갑옷. 으아, 달려! 이거를 거결 또 하나 만들 수도 있고, 방템해도 되고. 아니, 진짜 나르 나오면은 그거네. 만약 다음에 나르 나오면은 찍죠? 연승하고 있어서 그냥 안 찍어도 되고, 아예 그냥 팔 레벨 돌릴 때 삼성 찍어도 되잖아. 오케이. 연승 또 하나 끊어주고, 이런 엎치고 세트 넣죠? 라위 구인수 케일. 아, 이번 판 진짜 야무지다. 진짜 템도 잘 나왔고 괜찮네. 이런 판에 잘 돼야 되는데. 사 다시 이에 사 다시 이에 하죠. 사 다시 이에 치고 조합 맞춥시다. 음, 이러면 이거 일템으로 하고 덤블 하나, 덤블 하나, 이거 딜템하고 다음에 이거 갈고 갈고 따다닥 레벨업 하고. 어, 이렇게 세라핀으로 갑자기 바꿨네. 아, 이거 힐을, 아우, 스턴만 안 막았으면. 어, 근데 또 나르가 나르가 또 해준다고? 와, 이걸 나르가 해줘? 미쳤다, 우리 나르. 나르는 끝까지 가야겠는데? 벚꽃, 고점의 벚꽃. 아칼리는 잠깐 저거 하고 비에고. 음, 이번에도 카서스가 안 나와. 오늘 뭔가 카서스가 잘 안 나온다. 오늘 뭐 카서스가 안 나오네.
그래도 R이지 않을까? 카서스, 카서스만 잘 뽑으면 될 것 같은데. 세 장? 세네 장 정도 날려가가지고 반갑. 아니 뭐 곡공이지 뭐. 구인수? 아, 구인수 아쉬워. 이거는 칼부까지만 좀 봅시다. 또 돈 쓰긴 싫단 말이지. 체력 많으니까 이대로 고랩 가는 게 맞겠죠? 이번 판은 빌드업이 잘 돼가지고. 덕투를 잠깐 준다? 음, 자잭이 있으니까? 자잭이 있으니까 여기다 주죠. 어, 해줘, 해줘, 해줘! 나이스! 이러면 우리 나르 잘 가라. 이대로 가서, 고랩 가서 하면 되겠죠? 고랩 가서 요릭, 케인, 카서스 남은 거 뽑읍시다. 그러면은 아칼리템, 카서스템, 거학, 쇼진, 스태틱, 거학, 거학하죠? 와, 비에고 딜 봐. 플레 복꽃이라 미쳤네. 이래 오 다시 오에 가면 되려나? 오 다시 오에 가면 한 삼십 원? 네, 구렙 삼십 원은 좀 모자르긴 해. 체력 많으니까 육 다시 일에 갈까? 아, 네, 구렙 간다고 해서 오 코스트를 뽑는 게 목적인데 그게 잘 될지 모르겠네. 제가 <laughs> 구렙에 오 코스트 진짜 잘 못 뽑거든요. 구렙에 오 코스트를 못 뽑겠어. 너무 어려워.
여기도 계속 그랩 보고 째고 있고. 이러면 진짜 육 다시 일에 가야겠는데? 뭐 오 대? 오 대는 잠깐 들고 가볼까? 요릭 이성 붙으면은 뭐 갈아줄 수도 있으니까 잠깐 들고 가자. 진짜 꽉 참았다가 육 다시 일에서 고점 본다? 체력 많으니까 그게 괜찮을 것 같네요. 케이디에이, 아칼리템, 아니면 미래의 요릭템, 방템 같은 걸 해도 괜찮을지도. 케이디에이는 됐고 방템이나 합시다. 방템 없으니까 개천사 해도 됐겠다. 십이 원, 삼십팔 원. 엄마 치고 삼십 킨만 할까? 삼십 킨만 하고 육 다시 일에 돈을 다 쓰는 거지. 원래 이제 케인 자리에 요릭당 넣으면 끝이네. 크, 시원하다. 뻥. 아, 좋네요. 요릭 나왔고 이러면 칠 하죠? 칠이 맞나? 비에고가 그거긴 한데 케인도 좀 하긴 했는데 이거 이렇게 하자. 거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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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학. 카서스 주죠. 이렇게 하고, 어, 이제 이성자. 어? 보내나? 아, 근데 제드가 살아있는데? 제드를 못 이기는데요. 아, 에프비 못 이기는데 저거? <laughs> 까비. 카서스는 아쉽고. 음, 아, 진짜 그냥 십 렙 가서, <laughs> 십 렙 가서 케인까지 넣으면 딱, 진짜 딱 완벽한데. 예, 그러기에는 너무 멀죠? 일단 얘네 둘 이성 붙으면은 그때 각을 봅시다. 흐흐흐흐흐흐흐. 오십 원, 육십 원, 칠십 원, 오십 원, 육십 원, 칠십 원. 십 렙 가자. 십 렙 가서 케인 하나 넣자.
와, 개쎄 미친. 안 간 게 맞을지도. 예, 구렙 가서 일 라운드 이성까지 뽑아가지고 빡세네. 다 이성이야. 키아나가 없나? 키아나도 있네. 케이디에이라서 저기에 배치가 너무 그거다. 저기 만나면 그냥 케이디에이 포기해야겠는데? 십 렙 가서 돌려서 케인 넣고 이성 붙이고. 어, 좋아. 어. 하면은 어, 나이스. 다음에 이거 팔면은 되긴 하는데. 칠십이 원, 육십육 원. 모데 버리고 팔 원, 십일 원, 십일 원, 육십칠 원, 칠십. 일단 십 렙 가자. 가고 생각하자. <clears throat> 결국 여기랑 싸워야 되나? 오, 된, 되는데? 나이스. 죽였다. 야, 이걸 죽여? 스댐이랑 이거 남았네. 키 하나 뺐죠? 키 하나 뺐고 구원하고 십 렙 가서 이거 버리고 따다닥.
수많은 영혼들.
뭐야, 왜 저렇게 놓지? 왜, 왜 이렇게 나? 아니, 일부러 피했는데? 이거를 이렇게 한다고? <laughs> 빵! 아, 진짜 못 잡는다. 근데 한 번 줘도 안 죽으니까 넘기자. 이번에 넘기고. 왜 왼쪽에다 뒀냐? 요, 요따 두면은 그냥 다 죽잖아. 으이씨, 의의가 없네. 그래, 요따 놔야지. <laughs> 아, 저거 했으면. 그럼 이단아 떨어지긴 하는데 유의미한가? 네, 얘네들 이성부터 붙이고 생각하자. 하다가 뭐 이런 거 복고 이성 나오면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닌가? 펜타킬 케인은 아니고 요리기 만약 헤드라이너 뜨면은 울겠네. 아, 내 육 킬로인데 존내 세다. 별거 없는데. 어허, 어허, 이건 아니지.
이서 붙어야 되는데? 십 렙인데? <laughs> 십 렙인데요? 얘는 붙었잖아. 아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잠깐만. 얘가 붙으면 어떡하니? 아, 요리게 붙어야 되는데? 해줘, 케인! 으, 그렇지! 죽어! 어, 다행이다. 아, 이거 질 뻔해. 와, 저 진짜 세다. 왜 이렇게 세냐? 나도 십 렙에 딱 이렇게 했는데. 이걸 질 뻔해? 저 정도 파워인가? 아, 어쨌든 일 등. 아니, 난 이것보다 제가 더, 제가 더 신기해. 아니, 저거 이렇게 비빈다고? 아니, 저게 저 정도인가?